아, 우리 포크맨TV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크맨 여러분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디엑스 오십오, 아, 파이브 케이 공투 장비가 아, 논두렁 쌓는 아, 작업 동영상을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아, 지금 이제 예, 여기가 이제 논인데요. 아, 지금 이 앞에 보이는 그, 어, 자리가 아, 지금 다른 이제 작물을 심다가 이제 밭을 사용하시다가 아, 이제 논으로 이제 만드시는 거예요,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공투 장비가 지금, 아, 지금 바닥에 있는 흙을 아, 긁어서 아, 논두랑을 좀 형상화시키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원바가지, 예, 원버켓을 차고서 아, 지금 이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런 일은요, 아, 요런 일은 아, 이제 논두렁을 이제 쌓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이제 바닥에 있는 일단은 이제 흙을 아, 퍼가지고 아, 논두렁을 이제 만드는 게 최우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바닥에 있는 흙을 이렇게 파가지고 아, 논두렁을 형상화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형상화 시키면서 저렇게 버켓으로 아, 이제 논둑을 한 번씩 꾹꾹 눌러줍니다, 여러분들. 아, 꾹꾹 눌러주면서 아, 지금 기존에 생긴 그 논두렁 자체 그대로 형상화, 논둑을 형상화 시키면서 아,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봄철이 되면 또 이런 또 이제 공투 장비들이 아, 이렇게 논두렁 작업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 우리 이제 나중에 시청자 여러분들도 공투를 하시는 분들 아, 들이 이런 동영상들을 많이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런 동영상을 볼 수가 없잖아요. 어디 가서 내가 아, 발품을 팔지 않느냐 이런 일하는 모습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동영상으로도 충분한 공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이 잘 보셨다가 나중에 굴삭기를 하실 때 아, 응용을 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 저렇게 이제 바닥에 있는 흙을 에, 긁어서 어, 뚝을 형성화시키면서 아, 계속적으로 뒤로 나가는 겁니다. 지금 한마디로 말하자면 이제 밭을 사용했던 거를 아, 이제 뚝을 저기 논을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여기다 이제 밭을 뭐 밭작물을 하시다가 아, 이제 논을 만드신, 만들기 위해서 이제 논뚝을 형상화시키고 있습니다. 예, 굴삭기 무한궤도 장비는요, 이제 이런 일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 여러분들이 이런 또 동영상들을 많이 보셔야 돼요.
또 이제 이 바닥은 아, 이제 기존에 이제 트랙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노, 음, 수평 레벨만 맞춰주시면, 예, 맞춰주시면은, 예, 맞춰주시면은, 아, 트랙터가, 아, 다 로타리를 치다 본, 로타리를 쳐서 바닥을 대수평을 잡습니다. 아, 그러니까 굴삭기는 이제 이렇게, 어, 논둑을 좀 형성을 시켜주고, 어, 바닥 좀 웬만하게, 에, 바닥 정리 작업만 해주면은 굴삭기 할 일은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음, 아, 일을 다 잘하시는 분입니다. 깔끔하게. 네, 계속적으로 저렇게 이제 흙을, 어, 긁어서, 어, 논둑에다가, 어, 흙을 쌓고 있습니다. 저 여기 논둑은요, 이게 생긴 게 일자 논, 일자가 아닙니다. 이렇게 S자로 좀 구부러진 그런 논둑이에요. 아, 아무래도 이제 자기 이제 땅이 경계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좀 굽었습니다. 아, 뚝이 좀 이렇게 S자로 좀 굽었어요. 하고 생긴 대로 싸면 따시면 됩니다. 아, 이제 주인이 해달라는 대로만, 아, 해주면 뭐 아무 지장은 없습니다. 예, 논두렁 아주 많이 싸보신 분이에요. 예. 뭐 공투하시는 분들은, 아, 보시면 알 겁니다. 아, 이 포크맨 방송은 제가 방송하는 이유는요, 이 초급자들을 위해서, 아, 이렇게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이 상급자분들이 보시면 좀 시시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이해 좀 해주시고, 아, 포크맨 방송은 굴삭기를 배우고자 하는 초급자들을 위한 그런 방송이기 때문에, 아, 여러분이 좀 눈높이를 좀 낮춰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는 주로 이제 동영상을, 아, 이제 일머리 동영상을 여러분한테 이제 동영상도 수-, 보여주면서 일하는 방식을 여러분한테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아, 그런 방송입니다. 그래서, 아, 뭐 굴삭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포크맨 방송을 꼭 구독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아, 어, 좀 동영상들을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시고서 모르는 게 있으면, 아, 제가 또 저녁에 토크 방송을 하니까 토크 라이브 방송에 오셔서, 아, 궁금했던 점을, 아, 물어봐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한테, 예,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도 보세요. 지금 이렇게 에, 지금 밭, 밭자리를 갖다가 뚝을 싸 가지고서 어? 이렇게 논, 논뚝을 형성화 시키고서 시켜놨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논뚝을 형상화 시켜놨어요. 이제 여기다 이제 물만 받아서 로타리만 치면 바로 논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사각을, 아, 이렇게 논두렁을 쌓는 거예요. 논두렁을 쌓아가지고서 이제 물을 받아서 이제 모를 심을 겁니다. 아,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논두렁 작업을, 뚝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바닥에 있는 흙을 그냥 푹푹 파서 일단은 뚝을 계속 싸면서, 아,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저렇게 계속적으로 뒤로 빠지면서, 아, 뚝을 보강해 줘 가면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 바닥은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제 트랙터가 들어와서 로타리를 쓸 거니까, 아, 어느 정도만, 아, 바닥만 이렇게 맞춰만, 높낮이만 맞춰주시면, 아, 나머지는 트랙터가 알아서, 아, 로타리로 다, 아, 잡습니다, 여러분들. 예, 뚝을 아주 잘 싸십니다. 아, 이런 일도 이제 많이 해본 사람이 잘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논두렁도 이제 안 싸본 사람은요, 아, 헤맵니다. 아, 안 해봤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아, 이렇게 동영상들을 많이 보시면은, 아, 진짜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저렇게 하고 꾹꾹 바가지로 한 번씩 버켓을 눌러줍니다. 아, 흙을 다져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저걸 안 다져주면요, 이제 물을 여기다 채웠을 때요, 저 논두렁이 터져버려요. 아, 그래서, 아, 꾹꾹 눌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해달라는 대로만 해주면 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아, 양쪽으로 법면을, 아, 좀 눌러달라 그러면은 눌러주면 됩니다. 예, 주인이 이제 해달라는 대로만 해주시면은 뭐 굴삭기 하는 사람들은 뭐 괜찮습니다. 예, 나중에 이제 법면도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면은 좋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논뚝을 다져주는 거예요. 아, 이제 무너지지 말라고.
예, 저렇게 이제 계속해서 예, 작업을 하면서 뒤로 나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논두렁 작업이 반복 작업이기 때문에 예, 한번 이거 하는 방식만 알게 되면 뭐 그렇게 어려운 점은 없어요, 여러분들. 저렇게 바닥에 흙을 퍼서 일정하게 논둑을 어, 형성화 시키면서 뒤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하는 그런 일머리만 아시면은 아, 나중에 작업하실 때 큰 뭐 지장은 없습니다. 어, 안 해보면은 뭐 좀 힘들어도 몇 번 해보면 어, 굴삭기의 기능이 습득이 되면 뭐 작업하는데 큰 지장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굴삭기는 아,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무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오늘 동영상 보는 거 많이 이해하셨죠? 예, 궁금하신 점은 포크맨TV에 와주셔서 아, 물어봐 주시면 포크맨이 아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시고요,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포크맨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하츄 나이스 감사합니다.